네, 안녕 찍구입니다. 오늘 보방송 퓨처파이트입니다. 어허, 오늘도 역시 재밌고 색다르게 플레이해볼게요. 로딩된 중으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우편 가서 아이템 다 받아주고요. 상점 가서 무료 상자 갑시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부부 화이팅! 시브가 나왔네요. 시브. 이번에는 얘로 갑시다. 유니폼 살 수 있나 봅시다. 오, 살 수 있다. 나이스, 삽시다. 구매 완료. 나이스. 갑시다. 못하네요. 어쨌든 아이언맨 거 다 샀습니다. 인피니티 워, 그 다음에 캡틴 아메리카 11호, 그 다음에 이거는 모르겠고요. 두 번째는 어벤져스 1 기본 거 다 샀습니다. 아이언맨 거는. 갑시다. 영웅 퀘스트 갑시다. 이번에는 파리로 갑시다. 아, 파리 안되구나. 다 안되네요. 일단 확인하고 누구로 시작할까? 이번엔 얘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뉴욕으로 갑시다. 시드의 해결사. 10회를 해야 되네요. 스테이지. 스토리 임무네요. 스토리 임무. 바로 가기 갑시다. 깨로. 이번에 팀을 바꾸시다. 아이언맨 쪽으로 갑시다. 아이언맨 쪽. 헐크버스터 듣고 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진급. 갑시다. 이번엔 진급 못하네요. 눕시다. 누로 갑시다. 레벨업 해주고 갑시다. 고고싱. 아이언맨 수트도 샀겠다. 이거 끝나고 협동 플레이 가겠습니다. 없애버려. 그렇지. 유니폼 진짜 좋은데? 사기 잘했다. 할인해가지고 바로 샀는데 사기 잘했다. 완전 좋아. 와우, 완전 좋은데요? 야, 좋다고 밖에 표현이 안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얘로도 해줍시다. 없애줘버려! 그렇지, 잘 있어. 완전 죽겠다. 캡틴 아니, 헐크버스터로 갑시다. 다 없애줘버려! 뭐 피했어? 이것도 피할 수 있나 보자. 한꺼번에 없애줘버려. 그렇지. 클리어. 보스가 수르트네, 수르트. 갑시다. 아이언맨으로 고싱. 피해주면서 갑시다. 이것도 스킬 써주고요. 다 없애줘버려. 나이스 승리. 이제 한 번 했으니까 9번이 남았네요. 다음. 갑자기 튕겼네요. 튕기고 그래서 다시 갑시다. 다시.
왜 튕겼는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튕겼네요. 갑시다. 건너뛰기. 없애줘버려. 그렇지, 나이스. 피해주면서 가자. 그렇지. 다 없애줘버려. 한꺼번에 다 와봐. 내가 이겨줄 테니까. 그렇지, 깔끔. 건너뛰기 해주고. 이번에 보스는 펜트럴이네요. 펜트럴. 스킬 써주고. 없애줘버려. 가자. 바로바로 없애줘버리기. 그렇지, 승리. 나이스 승리. 아이언맨으로 승리해버리네요. 깔끔하게. 이번에도 갑시다. 두 번 했으니까 이제 8번 남았네요. 아스가르트 궁전이네요, 이번에. 다 없애줘버려. 그렇지. 나가자. 그렇지, 한꺼번에 없애버려.
한꺼번에 바로 다 없애버려! 와우, 깔끔! 한꺼번에 다 없애버렸네. 와, 완전 멋있다. 역시 아이언맨이야. 건너뛰기 해주고, 이번에는 호건이네요, 호건. 다 없애줘버려! 다 없애줘버려! 와, 데미지 진짜 높다. 와우, 2000, 거의 4000? 와우, 승리. 이제 3번 했으니까 7번이 남았네요. 빨리 깨서 올게요. 제가 4 마스터 진급권 1을 1개를 얻었네요. 1개. 8번까지 다 깼고요. 그러면 마지막 하나만 깨면 미션이 성공입니다. 그러면 바로 깨봅시다. 로딩 된 중으로. 바로바로 깨봅시다. 그렇지, 다 없애버려. 그렇지. 오, 7000? 데미지가 7000이네. 다 없애버려. 성공. 다 성공했고요. 그러면 바로 미션 확인하러 갑시다. 영웅 퀘스트 깼고요. 그러면 보상을 받읍시다. 우편 가서 확인. 오. 그러면 바로 협동 플레이로 가볼게요. 시작. 로딩 된 중으로 플레이해볼게요. 다른 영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5, 4, 3, 2, 1, go go go! 자, 승리.
아, 아깝게 2등 했네요. 2등. 1등은 못했네요. 네, 이렇게 아이언맨 인피니티 워 수트를 사봤는데요. 진짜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 그럼 재미난 리뷰 2부 방송으로 만나보시죠. 안녕, 바이바이, see you later.